유튜브 재밌게 잘 봤어요, 뭐랄까?
뭐야?
영화.
어? 뭐야? 명순이 팬인가 봐.
어, 진짜?
그런가 봐.
못 봤. 나 팬이야! 나 오빠 연예인 된 것 같아!
그런가. <laughs> 남팡이 남팡입니다. 저쪽.
나 왜 이거 안 써지지?
왜? 아, 이걸 눌렀어야 돼. 넘버 락 되어 있었어. 와.
부족 뭐야? 뻑큐인데?
몰라, 누가 해놨어.
뻑큐 부적인데?
어?
미안해. 뭐야?
뭐야? 아유. 응?
아, 뭐야.
자꾸 왜 그러시죠?
미안해!
저거 밑에 봐봐. 요검. 호박 다 드려요. 보이지?
어. 어쩔? <laughs>
전붕이가 이거 전붕이의 난이구만. <laughs> 방금 오빠를 배웠어?
아니야.
방금 봤는데.
오빠가 잘못 봤겠지.
분명히 봤는데.
내 칼은 몬스터만 뺀다고.
뭐야, 어디 갔어, 호박?
손모가지 날라가 본 게 해머 갖고 와.
그럴 때? 오빠가 나왔었나?
오빠가 먼저 승급하면은 파티 끊고 명순이 계속 힐만 해줄게요.
응, 응, 응. 유튜브 재밌게 잘 봤어요, 뭐랄까?
뭐야?
영화.
어? 뭐야? 명순이 팬인가 봐.
어, 진짜?
그런가 봐. 그러네, 영화.
야, 못 봤어.
어. <laughs>
어, 어떡해. 나 팬이야! 나 오빠 연예인 된 것 같아!
그런가? <laughs> 명순이 팬이 생겨버렸네.
아, 우와.
아유, 오른쪽, 왼쪽으로 돌아야 돼? 왜 왼쪽으로 돌자, 그냥.
와.
시프트 따옴표하고 시프트 따옴표 눌러봐요.
어.
엔터. 질바세요. 이렇게. 됐다.
어떻게 알았지? 명순이 있는 거? 쳐봤나?
그냥 기태 받나 봐.
어,
기태 받는데
어,
명순이가 받는 거지.
어. 네래. 우와, 나 연예인이야?
<laughs>
나, 우와. 우와, 대박이다, 오빠.
그래?
어, 우와,
기분 짜릿해요? 와우.
대박이다.
<laughs> 일로 가야 돼.
이게 되는구나.
<laughs> 와, 뭐 나한테는 안 오는데. <laughs> 와우.
<laughs> 그러게.
내가 다 편집하고 그런 건데.
<laughs>
와!
아, 죽어도 괜찮아.
그래.
나는 팬이 있거든.
그러니까 팬이 생기다니 참 신기하네. 대박이잖아. 명순이한테 팬이 생기다니.
<laughs>
<laughs> 명순이가 좋아하니까 오빠가 기분 좋은데? 싹죠. 사크조. 사크조.
오타쿠 같아.
사크조.
오타쿠 같아.
데스노트 안 봤어?
봤어.
명순이 봤어?
어, 나 데스노트 봤어.
그래? 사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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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그리고 여기서 딱 놓고 양치하고 옵시다. 여기 나가지 마요, 나가지 마요.
귀신 하나 오는데?
그래? 오케이, 가서 잡자. 잘했어. 뭐야, 나 이러고 있었어?
하고 와요.
바꾸자.
이거 하고 버려요. 아, 이가 썩는 게 아니라 이가 잘 컸어. 어? 이가 썩는 게 아니라 이가 잘 컸어.
오빠 좋아해. 어, 우리 둘 다 죽었다.
아, 그래? 왜?
계란 한 명이 우리 계속 공격했나 봐.
아, 그랬어? 아이고.
우리 둘 다 귀신 돼 있어.
아, 뭐야. 그러네, 이런.
개웃기네.
잠깐만.
전사의 이름으로 가만두지 않겠다. 어이씨, 뭐야.
방금 근데 컨 좋았어. 딱 105 나오길래.